강력한 머리치기로 만났습니다. 홍소 왕검성 3, 청소 갈가지 밀어붙이는 갈가지, 갈가지에 왼뿔 올려치기, 뿔치기 들어갑니다. 왕검성 3은 거리를 주면 안 됩니다. 바짝 밀어붙여야 되고요. 청소 갈가지 어떻게 하든지 떼어놓고 펀치를 날려야 됩니다. 왕검성 3 조금 위험한 지역인데요. 치고 들어가는 갈가지, 4살과 5살 박이들 이러한 소들이 많이 발굴이 돼야 되겠죠. 밀어붙이는 갈가지, 홍소 왕검성 3, 4살의 나이답지 않게 조금 유연성을 가지고 능글밖에 싸웁니다. 밀어붙이는 갈가지, 갈가지 밀어붙입니다. 돌려 세우면 끝나는데요. 자, 돌아서지 않습니다. 홍소 왕검성 3 잘 받아냈습니다. 세상살이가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지요. 고추보다도 맵다는 것이 세상살이지요. 자, 이 싸움 소들 4살 박이와 5살짜리인데요. 이러한 소들이 많이 발굴이 돼야 되겠죠. 매 주말 토 일요일에 14경기씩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전천후 경기장, 돔 경기장 안에서 소들의 14경기 만끽을 할 수가 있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매 주말마다 14경기씩 여러분들을 모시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돔 경기장 12,000석의 좌석을 겸비하면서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청도 소싸움 경기는 여러분들의 호응 속에 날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깊은 애정을 바라면서 지금 보시는 경기는 제8경기 홍소의 왕검성 3, 청소의 갈가지, 갈가지 멋진 공격 밀어붙이는 갈가지. 자, 왕검성 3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다시 밀어붙이는 갈가지, 갈가지, 범새끼가 갈가지지요.
자, 밀어붙이는 왕검성 3, 청소 갈가지. 왕검성 3이 역공을 퍼붓고 있습니다. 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31m 원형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는 양측 싸움소 왕검성 3 갈가지. 소싸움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싸움의 묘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동적인 예술, 움직이는 예술 함께하고 있지요. 각본 없는 드라마라고 말씀을 드립니다마는 소싸움 경기 언제 봐도 양손에 힘이 불끈 들어갑니다. 고객님들께서도 청도에 정말 잘 오셨습니다. 황소들의 투지 듬뿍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정정당당한 승부, 깨끗한 승부. 최선을 다하다가 기량이 딸리고 힘이 붙이면 깨끗하게 등을 돌리겠지요. 자, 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홍소 왕검성 3 잘 받아내는데요. 자, 갈가지. 홍소 왕검성 3의 도장현 조교사, 청소 갈가지의 김민재 조교사입니다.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검투사처럼 자기들의 의무를 충실히 말없이 묵묵히 이행하고 있지요. 홍소의 왕검성 3, 청소의 갈가지. 자, 대가리가 터지도록 싸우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갈가지. 잘 받아내는 왕검성 3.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너는 밀어라, 나는 밀리지 않겠다. 다시 밀어붙이는 갈가지. 옳지 옳지, 쭉 밀어라 쭉 밀어라 쭉 밀어라. 그러나 왕검성 3 뒤집기로 받아내고 있습니다. 청소 갈가지 펀치를 날려야 됩니다. 밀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소와 만날 때는 반드시 펀치를 날려야 되겠지요. 소들이 상대성이기 때문에 상대가 밀고 들어오면 자기도 밀어붙입니다. 다시 밀어붙이는 갈가지. 그러나 왕검성 3회 역습.
갑종 체급이지요. 800kg 이상 무제한급들, 801kg부터 무제한급들입니다. 홍소가 940kg, 청소가 960kg입니다. 경남 밀양의 강상기 씨의 소 왕검성 3, 4살박이고요. 경남 김해의 최희철 씨의 소 갈가지, 금년 나이가 5살입니다. 아주 희망이 보이는 소들이지요. 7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어느 쪽이 경기의 주도권을 잡고 있나요? 아직은 백중세입니다. 막상 막하의 경기를 펼치고 있는 양측 싸움소, 홍소의 왕검성 3, 청소의 갈가지. 자, 이 소들이 두 마리가 싸우는데요. 어느 쪽 소가 이긴다고는 확실히 장담을 할 수가 없지요. 항상 결과는 오리무중에 쌓여 있습니다. 베일에 쌓여 있지요. 12개 중에 조금 더 폭을 넓히면 13개죠. 13개 중에서 하나를 못 찍어서 항상 안타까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밀어붙이는 갈가지, 잘 받는 왕검성 3. 13개의 구멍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하나를 낚아채야 되는데 도저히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맞출 수가 없지요. 조금은 안타까운 마음도 있습니다만은 소들이 하는 행동을 우리들이 못 따라가지요. 자, 과연 홍소가 이긴다고 청소가 이긴다고 누가 장담을 할 수 있겠습니까? 홍소가 밀치기, 청소가 뿔치기입니다. 이마에는 그단새 붉은 빛으로 물들어갑니다. 왜? 싸움이기 때문에 피를 부르고 있지요. 갈가지 좋은 위치 밀어붙이는 갈가지. 그러나 왕검성삼 아주 능글밖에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언제 봐도 박진감 넘치는 소싸움 경기. 자, 제8경기 과연 몇 라운드까지 갈 것인지 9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홍소 왕검성 3의 방어력이냐, 청소 갈가지의 공격력이냐, 방패와 창의 한판 승부인데요. 자, 2라운드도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2라운드가 넘어갈 듯 말 듯 집요하게 밀어붙였던 갈가지 조금은 힘이 빠지는 듯. 자, 홍소 왕검성 3 10분을 지나서 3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이제는 홍소 청소 승부를 걸어볼 만한 라운드입니다. 밀어붙이는 갈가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크게 돌면서 중앙을 노리고 있습니다. 청소 갈가지 밀어도 밀어도 가지 않으면은 미는 데까지 밀어보자. 자, 홍소 왕검성 3 역공을 펼치고 있습니다. 갈가지가 공격을 하다가 지쳤나요? 이제는 왕검성 3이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밀어보는 갈가지. 1톤에 가까운 소들이요. 자, 홍소 왕검성 3 심호흡을 하고 있습니다. 숨결이 많이 가빠졌지요. 똑같은 조건에서 강자를 만났습니다. 밀고 들어가는 왕검성 3. 아, 어떻게 세상살이가 그렇게 평온하지만은 않은지요. 때로는 눈보라도 몰아치고요. 자, 비바람이 쳐도 오직 우리들의 갈 길은 한 길이다. 대가리가 터지도록 싸워서 상대를 돌려 세우는 길밖에는 없다. 자, 이 소들의 본능적이지요. 비닐종이 한 장이라도 살아서 움직이면은 뭔가 확인을 하고 잠을 재워야만이 식성이 풀리는 소들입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사람들이 말을 하고 있지요. 소는 뒤를 돌고 말은 앞으로 돌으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다시 갈가지 한 번, 두 번, 세 번 올려쳐봅니다만은 왕검성삼 잘 받아냅니다. 마수거리 3라운드도 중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오늘이 9월달의 마지막 주지요. 마지막 주말입니다. 이번 주가 끝나면은 10월달로 넘어가는데요. 10월 3일 월요일 날도 본 경기장에서 경기가 준비되어 있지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숨을 고르면서 상대를 바라보고 있는 양측 싸움소. 홍소의 왕검성삼, 청소의 갈가지 돌려 세울 것인지 돌아설 것인지. 9월 말부터 10월달 상당히 각 지방자치단체마다 축제가 상당히 많지요. 우리 청도만 하더라도 국민체전이 30일 날 준비되어 있고요. 반시축제도 준비되어 있지요. 자, 반면 우리 소싸움 경기 매 주말 14경기씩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14분을 지나서 3라운드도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두 마리 소가요, 상당히 어린 소고요. 끝까지 간다고 봐야 되나요? 아직은 힘이 펄펄 넘칩니다. 밀어붙이는 갈가지. 밀치기와 대치기로 맞서고 있습니다. 갈가지의 밀치기, 왕검성삼. 싸움소로서의 가장 기본적인 기술이 밀치기지요. 그 다음이 뿔치기고요. 그 다음이 뿔거리, 밀치기, 뿔치기, 뿔거리, 좌우치기, 연타공격, 어깨거리, 들치기, 대받아치기, 각종 기술이 나옵니다만은 지금 보시는 경기는 홍소의 왕검성삼, 청소의 갈가지, 마의 라운드 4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이제 가는 데까지 가보자. 15분 정도 있으면 끝나겠지요.
지금은 소들도 상당히 힘이 펄펄 솟아날 그런 시점이지요. 수확의 계절, 가을의 풍요로움을 더해주는 모습입니다. 오곡백과가 물어있고요. 들판에는 황금빛으로 물들어갑니다. 소들도 옛날 농경사회 때는 우리들의 애환이 서린 가축이지요. 자, 밀어붙이는 왕검성 3. 갈가지가 잘 받아냈습니다. 자, 여기서 밀어붙이는 갈가지. 왕검성 상이 넘글밖에 잘 받아냅니다. 갑종 체급이고요. 800kg 이상 무제한급들이기 때문에 지금으로 봐서는 끝까지 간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끝까지 간다고 봐야 되겠죠. 홍소가 67%, 청소가 69%의 승률을 가지고 있는 소들입니다. 홍소가 3전 2승 1패, 청소가 13전 9승 4패입니다. 지칠 줄 모르는 체력이지요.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한우들의 우수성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잘생겼죠. 어디 한 점 나무랄 데 없는 소들입니다. 조심스럽게 끝까지 간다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가 낮은 자세를 취하고자 한껏 자세를 낮추고 있습니다. 자세가 높으면 문제가 있죠. 자세가 높으면 상대의 공격을 받습니다. 자, 양측 싸움소 이마는 붉은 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자, 홍소 왕검성 3 침을 많이 흘리고 있습니다. 침을 많이 흘리고 있고요. 청소 갈가지 드디어 입을 벌렸지요. 홍소 왕검성 3 입을 벌렸습니다. 아, 참 세상살이가 이렇게 고추보다 맵다 매워. 나도 독한 놈인데 상대는 지독한 놈이다. 엄청납니다. 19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갈가지, 갈가지 밀어붙입니다. 다시 중앙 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는 왕검성 3 밀어붙이는 갈가지 여기서 돌려 세웁니다. 아, 홍소 왕검성 3 돌아설 기운도 없지요. 완전히 체력 고갈입니다. 제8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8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